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아모스 1장서부터 말씀을 볼 텐데요. 아모스는 남유다 사람인데 북이스라엘에 가서 예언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은 그 당시 영적으로 매우 타락했고요. 우상 숭배와 또 죄 가운데 빠져 있었는데 그 반면에 경제적으로는 매우 부유했습니다. 세속적인 부유함을 누렸던 곳이, 물질적인 풍요함이 누렸던 곳이 바로 북이스라엘이었습니다. 자, 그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이제 말씀을 선포하는데 1절에 보니까 드고아의 목자 이렇게 나오죠. 드고아의 목자 아모스. 그러니까 이 드고아의 목자는 뽕나무를 기르는 농부였습니다. 뽕나무를 기르는 평민이 하나님 말씀을 그가 받고서 그 하나님 그 말씀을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으신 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평민으로서, 우리도 알다시피 베드로, 안드레 다 어부였지 않습니까? 마태도 세리였고, 이런 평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것들을 또 오늘도 보게 되었습니다. 그가 2절에 보니까 시온에서 부르짖으며, 하나님께서 부르짖는다. 이 부르짖는다라는 것은 마치 사자가 포효하다, 포효하는 소리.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 있는 두 가지 이미지. 첫 번째는 이게 목자처럼 친절하고 양을 돌보는 그런 온유하신 목자. 그러나 백성들, 구약의 특히 백성들이 반역하고 범죄할 때 사나운 사자처럼, 무서운 맹수처럼 심판자로 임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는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이런 은혜의 하나님이 계시지만, 또 하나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죄에 대한 심판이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의 성품 측면에서 이 말씀을 잘 봐야 할 것 같습니다. 3절에 보니까 먼저 심판이 어디서부터 일어나냐면 이 열방, 이스라엘의 주변 국가 이스라엘과 관계 속에서 이스라엘을 무자비하게 대했던 열방으로부터 심판이 벌어집니다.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에 동그라미 치죠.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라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이죠. 여기 서너 가지 죄라는 것은 죄가 서너 가지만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서너 가지 이 죄라는 것은 죄가 심판받아 마땅할 만큼 죄가 찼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가득 차서 심판이 불가피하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3절에 다메섹이지만 자 6절로 가서 거기도 동그라미 칩시다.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가사, 이 가사는 블레셋에 대표된 도시입니다. 6절, 9절에 보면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 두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11절에도 동그라미 치시죠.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3절로 다시 돌아오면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입니다. 아람 국가의 수도인데 이들을 심판하는 이유는 이는 그렇게 아니라 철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 이스라엘을 말하죠. 길르앗을 압박하였습니다. 이 철타작이 곡식을 타작해서 알맹이를 내는 것처럼 그 타작기 위에 그 곡식을 이렇게 추수할 곡식을 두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이 포로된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로들을 폭력적으로 대했고 잔인하게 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하사엘, 벤헤닷, 이것은 다 아람의 도시들을 말하는 것이죠. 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불을 보낸다. 4절 불을 보낸다는 전쟁을 하나님께서 일으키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다메섹이라는 아람 나라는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전쟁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결국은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5절에 보면 그래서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면 성문의 그 문을 말하는데 아웬 골짜기 또 벤 에덴 다 아람 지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르 아람 지명을 말합니다. 이 규를 잡은 자, 이 규가 뭡니까? 왕권을 말하죠. 왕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다메섹이 이렇게 폭력과 잔인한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6절에 보니까 가사의 서너 가지, 이 가사라는 것은 블레셋에 대표되는 도시라고 말했습니다. 자, 8절에 보면 아스돗 동그라미 치고 아스글론, 에그론 다 이 가사와 더불어서 블레셋에 대표되는 도시들입니다. 대표되는 도시들. 자, 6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들을 끌어 에돔에 넘겼습니다. 이 남유다에서 백성들을 잡아가지고 에돔에 넘겼다라는 것은 인신매매를 했다라는 거예요. 노예매매를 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어린아이들과 여성들, 연약한 자들, 이 인신매매와 노예매매는 율법에 의해서 사형에 해당하는데 하나님이 아주 매우 심각한 죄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들을 넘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불 보낸다. 전쟁을 통해서 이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블레셋은 앗수르가 블레셋을 정복하면서 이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거죠. 자, 9절에 보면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이 두로라는 나라는 다윗 왕과 솔로몬 왕 때 두로 왕 히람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또 성전을 세울 때 필요한 나무들, 건축자들을 지원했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이 두로라는 나라는 무역이 활발했던 그런 나라였는데, 자, 그래서 그 당시 이렇게 우호적인 조약을 맺었는데 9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사로잡은 자 에돔에 넘겼다. 이 6절에 있는 말씀과 똑같이 사로잡은 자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서 에돔에 인신매매했다라는 것입니다. 노예를 매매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6절과 9절은 죄가 동일하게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두로성에 불을 보내고 궁궐을 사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에 가면 여호와께서 에돔은 누굽니까? 에돔과 이스라엘은 이삭의 후손이죠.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고 이삭의 아들 에서의 후손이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야곱의 후손입니다. 이들은 뱃속에서부터 서로 맹렬하게 질투했던, 특별히 이 야곱이 형 에서를 속여 장자권을 빼앗고 축복권을 빼앗음으로 인해서 일생 동안 두 형제가 원한에 또 증오하고 서로 미워하고 그런 관계에 있었던 것을 보게 되죠.
자, 근데 11절에 보면 그가 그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다. 그러니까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이 이스라엘이 전쟁을 받아서 다른 나라로부터 전쟁을 받아서 있을 때도 그 대적들과 함께 이 에돔이 함께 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할 때 특별히 이들은 어려움에 처할 때 돕기는커녕 불운을 기뻐하고 증오하고 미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분을 끝없이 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 보니까 데만 보스라는 모두 다 에돔의 도시인 것입니다. 이 도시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까요? 하나님은 이렇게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고 죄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3절로 넘어가면 철타작기로 타작했다라는 것은 포로들을, 사람들을 폭력적으로 대하고 잔인한 행위를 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시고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셔서 이 말씀을 순종하게끔 우리 신약시대에 주셨는데 이 말씀에 반대되는 말은 무엇일까요? 이 죄악을 행하는, 우리가 죄악을 이런 폭력적이고 잔인한 행위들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이 말씀과 반대되는 말씀은 자비하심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사람들을 향한 자비를 베푸는 것. 누가복음 6장 36절 거기다 적어놓으시고 누가복음 6장 36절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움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자비를 베푸는 자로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비를 베푸는 자. 두 번째는 6절 9절 말씀을 보면서 사로잡은 자를 인신매매하고 노예 매매했던 것. 생명이라는 것은 이게 물건이 아니거든요. 사고 팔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분의 생기를 넣어서 우리가 생명이 되었기 때문에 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유익, 자기만을 생각하고 교만에 빠지니까, 이런 욕심에 빠지니까 사람들을 팔아서 욕심을 챙기는 것입니다. 자, 이런 노예, 인신매매, 노예매매에 반대되는 말은 뭘까요? 생명을 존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걸 말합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것. 마태복음 19장 19절 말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것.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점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그 생명을 사랑하는, 그 생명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져 있기에 그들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적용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면 11절 말씀, 그 형제를 향해서 분노하고 미워하고 형제의 불운을 기뻐하는, 증오하는 이런 모습에 반대되는 것은 바로 형제들을 <clears throat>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라고 요한일서 2장 9절에 나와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들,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라고 요한일서 2장 9절에 말씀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8절에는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미워하지 말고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11절의 말씀은 형제들, 우리 가족들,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 형제 자매들에게 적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형제를 미워하거나 증오하거나 분노하지 말고 우리가 동정하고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자비하심을 기억하시고 또 형제 자매들을 사랑함을 기억하시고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우리 형제 자매들을 우리가 동정하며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는 복된 하루. 그래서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따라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와 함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많은 영혼들이 살고 있지만 그들의 행위를 통해서 심판하실 날이 있음을 오늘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위에 하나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거룩하신 하나님처럼 우리도 거룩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자비를 더하여 주시고 관대함을 더하여 주시고 영혼을 사랑하는 귀한 마음을 주시고 형제 자매들을 우리가 불쌍히 여기며 형제 자매들을 우리가 동정하며 사랑할 수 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선교사님들, 우리 모든 스코틀랜드의 6개 교회들 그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